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의 꿀팁입니다. 오늘은 그 리섭님이 말하는 블로그 알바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블로그 알바 요즘 그 말이 많죠? 그리고 블로그 알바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 블로그 알바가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즘 보면 블로그 최적화하는 방법이랑 그 블로그 최적화 검색 한번 해보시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잘 해놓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 보시고 어, 시작을 하셔도 돼요. 저도 이후에 블로그에 관련된 그 영상을 제작을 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뭐 최적화하는 방법이랑 뭐 어떻게 해야 포스팅을 잘 하는지, 그리고 블로그로 어떻게 알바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알바뿐만 아니고 뭐 체험, 음식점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블로그 알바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합니다. 자, 블로그 알바는 어떻게 하는 건지 상당히 궁금하시죠? 그리고 블로그 알바를 하게 되면 물론 블로그 지수에 따라서 게시물 하나당 지원해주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우선은 제가 어, 블로그를 제가 몇 개를 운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제 블로그 운영하는 것 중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블로그를 어느 정도 하시다가 게시물이 한 최소 오십 개 이상? 한 오십 개 정도만 넘어가셔도 이 쪽지들을 받으실 거예요. 그런 쪽지들 중에 광고 업체에서 보내는 쪽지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제가 직접 받은 쪽지를 띄워 놓은 거예요. 이거는 자, 블로거님의 파급력이 있으신 것 같아 고정 리뷰 의뢰드릴까 해서 연락을 드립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게시물 하나당 일 점 오, 많게는 장기적으로 삼만 원, 그죠? 자, 게시물 하나당 일 점 오, 장기적으로는 삼만 원까지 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제 블로그에 포스팅이 상당히 많습니다. 글이 포스팅된 글들이 상당히 많아요. 블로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몇 개를 운영한다고 했는데 그 블로그에 대체적으로 다 글들이 많아요. 알바를 어, 하는 방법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자, 알바 말 그대로 그냥 알바도 있고요. 그리고 체험을 통해서, 체험단을 통해서 제가 신청을 해서 어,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는 어, 섭외 쪽지를 받아요. 섭외 쪽지가 많이 옵니다. 어느 정도 어, 본인의 블로그가 인지도가 있다라고 생각이 된다라고 하면 다른 분들이 보시고 이제 섭외 요청을 많이 들어와요. 그러면 그냥 <clears throat> 그 섭외 요청 들어온 데 가셔서 이제 식사하고 아니면 뭐 체험을 하고 거기서 사진 찍고 포스팅을 해주는 거예요. 뭐 실질적으로 제가 돈을 내는 건 없는데 그것도 일종의 아주 괜찮은 알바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가면 비싼 거는 뭐 십만 원 이렇게 그 체험을 할 수 있는 데도 있거든요. 음식도 뭐 코스로 팔만 원, 육만 원, 뭐 십만 원 일 인당. 두 명이면 뭐 이십만 원, 십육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게도 체험을 해요. 저도 체험한 것 중에서 되게 좀 비쌌던 체험이 어, 인당 한 십만 원 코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인당. 그리고 뭐 참치회 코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소고기집 이런 데도 있고. 하여튼 오늘 말씀드릴 거는 그런 체험보다는 블로그 알바, 말씀드린 블로그 알바 게시물 하나당 점 오에서 장기적으로 가면 삼만 원 정도 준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 보시면 파급력이 있다라고 하면서도 보시면 작죠. 금액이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리섭티비를 보면서 느꼈던 게, 게시물이 뭐 오십 개, 백 개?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아무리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해도 저게 꾸준하게 포스팅을 한 건당 오만 원씩 받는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솔직히 조금 이해를 못했어요. 어느 업체에서 저렇게 큰 금액을, 파워블로거도 아니고, 지금은 물론 파워블로거라는 개념은 없어졌지만 파워블로거도 아니고 하루에 뭐 칠천 명, 뭐 팔천 명, 뭐 오천 명 이상 들어오는 그런 블로그도 아니고 뭐 삼백 명, 사백 명 요렇게 들어오는 블로그에서 어떻게 저렇게 오만 원씩 받을 수 있는지 상당히 의아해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뭐 그분이 오만 원을 받든 십만 원을 받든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에요. 그런데 평균적으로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게시물 하나당 보통 만 오천 원? 그리고 좀 잘 나온다 싶으면 삼만 원 정도 책정을 해서 줘요. 거기에 더 웃긴 게 있어요. 자, 이 블로그 알바를 하시게 되면 그쪽에서 어떻게 하냐면, 어, 블로그 알바를 하면 포스팅할 내용들을 보내줍니다. 복사 붙여넣기. 사진도 거기서 지정해준 사진들이 있어요. 보내준 사진들을 그대로 사진을 정리하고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했을 때 블로그 지수가 떨어질까요? 유지가 될까요? 백 퍼센트 떨어집니다. 이 블로그가 복사 붙여넣기 하는 글을 인지를 해요. 이 네이버에서. 사진 같은 경우에도 그분들이 보내주는 사진이 저한테만 보내주는 걸까요? 아닐 거거든요. 그러면 그 하나의 사진으로 몇 명한테 사진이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사진이 제가 올린 사진이랑 다른 블로거가 올린 사진이 똑같은 사진이고 같은 날 찍은 사진이고 같은 사진이라고 하면 네이버에서 인지를 할까요? 못할까요? 당연히 하겠죠. 그러면 당연히 블로그 지수가 떨어집니다.
블로그 지수가 블로그에서는 상당히 중요해요. 이 블로그 지수가 떨어지면 홍보업체에서 아예 포스팅을 주지를 않습니다. 홍보업체에서 주는 블로그 게시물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루에 세 건씩 해서 이 주, 삼 주 정도 하시게 되면 블로그가 저품질이 돼버려요. 이건 확실합니다. 왜냐면 해봤으니까. 저품질이 돼요. 저품질이 되면 그때부터는 홍보업체에서 안 줘요. 주겠습니까? 저품질 블로그한테? 안 주죠, 당연히. 그리고 저품질 블로그가 되는 순간 제가 뭐 체험단이라든지 다른 뭐 업체나 이런 데서 연락이 오던 쪽지나 이런 것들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마찬가지로 제 블로그를 방문하는 방문자 수도 떨어져요. 왜냐하면 저품질 블로그가 되면, 저품질이 돼버리면 이게 노출도가 낮아집니다. 노출 빈도가 낮아지게 되면 당연히 보는 사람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리섭티비를 보고 오만 원씩 꾸준하게 몇 달씩 계속 받는다 라고 하는 거를 보고 계속 저렇게 오만 원씩 받으면서 포스팅을 계속 할 수 있을까? 과연 홍보업체에서 계속 저렇게 오만 원씩을 주면서 포스팅을 의뢰를 할까? 라는 의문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받는 거 안 합니다. 이런 거 안 해도 한 달에 마음만 먹으면 일주일 풀로 월화수목금토일 일주일을 내가 먹고 싶은 음식 골라서 먹을 수 있어요. 그 장사하시는 사장님들도 포스팅을 의뢰를 하면, 그러니까 블로그에 포스팅을 의뢰를 하는 거는 그 마음을 제가 알거든요. 손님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런 걸로 인해서 홍보를 하고, 그런 홍보로 인해서 이제 조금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도록, 그런 데가 홍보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의뢰를 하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요청이 들어오면 물론 맛있게 먹고 포스팅을 꼼꼼하게 해드립니다. 그럼 서로 윈윈 하는 거죠. 뭐 저는 외식비 줄여서 좋고, 요청하신 분들은 그 본인 가게 홍보해서 좋고, 그죠? 그리고 그 음식뿐만 아니고 체험단도 있고, 상품 리뷰, 제품 리뷰 이렇게 해서 받는 블로그 포스팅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조금만 신경 써서 하시면 상당히 괜찮아요.